아니, 거기서 그렇게, 아, 씨. 나타입. 예, 나타입, 나타입. 그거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? 뭐지? 벌에다 낙하산 달아놓은 거 처음이라고요? 저는 여러 번 보긴 봤는데. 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상자 막으려고 개짓 하다가 저거. <laughs> 저거 파이프 막으려고 개짓 하다가. <laughs> 내 자리야, 여기, 씨. 아, 진짜 나가! 내 자리야, 여기! 내 자리야, 내 자리. 어? 던졌다고, 지금! 던졌다고 여기로 들어온다, 지금! <laughs> 아, 진짜! 야, 밀어. 야, 밀어, 밀어, 밀어. 야, 밀어. 밀어, 밀어, 밀어. 아, 진짜. 근데 내가 시비를 걸긴 했어, 솔직히. 근데 이거는 솔-, 자업자기, 자업자득이라서. <laughs> 야, 이씨! <laughs> 어? 어, 잠깐만. 아, 진짜 저, 아, <laughs> 진짜. 미안해. 미안해. 근데 이거 내 잘못이다. 아, 내 잘못이다. 아, 루이지 못 먹었다. <laughs> 어, 잠깐만. 이거 오토스크롤이라 가지고 중간에 이거 맞으면은 바로, 바로 게임 끝나거든요, 그 사람?
아, 근데 골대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. 근데 그렇다고 괜히 앞으로 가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뭐에 나오는 거에 쳐맞을 수도 있어요. 저 루이지 저거 저러면은 위험하거든? 저거 앞으로 가다가 갑자기 뭐, 뭐 멍멍이 같은 거 튀어나오면은 그냥 다 쓸려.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내가 먼저 들어왔어. 어! 어! 아, 내가 선두야, 내가 선두야. 쫄지마, 쫄지마. 야! <laughs> 야, 내 거야! 야, 이걸 어떻게 뺏었냐, 이걸?
Oh yeah, Mario time!
왜 길이 안 보여요? 아, 잠깐만. 먹어야 됐을까? 하, 진짜! 하! 내가 먹었다. 아니, 언제 끝나, 이거? 조별관리까지 시켰는데 이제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? 끝났네! <laughs> 야, 방금 어떻게 열쇠, 열쇠 어떻게 나한테 들어왔냐? 어떻게.
어떻게 열쇠가 그게 나한테 들어왔지? 제가 그냥 빠졌는데 그 열쇠가 나한테 들어왔어요. 원래 가까운 사람한테 들어온 거 아니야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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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이거 오, 오토인가 봐. 오, 오토 아닌가? 잠깐만. 아, 아닌가 봐? 저기서 뭐 아까 뭐 하라고 돼 있었는데? 아, 그냥 영어인가? 이게 뭔 맵이야? 야! 차! 이게 죽는 병수가 겁나 많았거든요? 아, 이게 말이 되냐, 진짜. 다시 생각해도 나 여기서 압사당하고 진짜 말도 안 돼. 아, 근데 이게 어차피, 아, 이거 타야 되는구나. 이게 어차피 이랬어야 됐구나. 헐. 문 들어가면 끝이네, 놀랍게도. 수고했어. 개미 있는 길이요? 모르겠어요. 저게 갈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썸네일방인가, 그냥?